예수님 재림하실 때 몇 가지 길이 나타납니까? 이사야 57장과 같이 화액전에 취하여 감을 당하는, 참 그것도 복이에요. 죽어 천국 가버리는 것이 이 땅에 남아서 환난에 빠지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화액전에 데려가 버리는 거예요. 그것도 복 있는 자예요. 그 다음에 누가 또 복이 있습니까? 제일 복 있는 사람은 첫째 부활에 참여해가지고 1260일 예언을 다 마치고, 계시록 11장이죠. 마치고 3일 반 쓰러졌다가 하나님께로부터 새로운 생기를 받고 공중으로부터 올라오려는 음성을 듣고 저희 보는 가운데서 구름을 타고 올라가게 되더라. 할렐루야. 요한계시록 11장 12절. 가장 복 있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계시록 12장 6절 말씀에서는 한 아이가 들림을 받으니까 그 교회 남은 자들이 하나님의 1260일 동안 양육하기 위하여 예비한 곳으로 가더라. 거기서 보호와 양육을 받는 거예요. 후 3년 반 동안 1260일 동안 보호와 양육을 받는 길. 이 사람들은 14만 4천의 전도를 받고 인침을 받지 못했지만은 새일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과 새시대 주신다는 새일의 말씀을 듣고 따라온 자들, 그런 자들은 후 3년 반 환난이 임하는 그날에 물과 양식 공급하는 예비한 곳에서 절대적으로 보호와 양육을 받는다는 거죠.